어서오세요. 내기를 좋아하신다고 들었습니다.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플레이하면 바깥 세상 일을 모두 잊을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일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설명해달라는 말씀이시죠? 자, 잘 들으세요. 한 번 말하면 끝이에요. 여기 획득한 코인을 입금하는 곳이에요. 정해진 라운드 안에 코인을 입금하지 못하면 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모를 리가 없을 겁니다. 매 라운드가 끝날 때 현재 입금한 코인을 바탕으로 이자를 얻습니다. 계속 입금하고 더 많은 이자를 받으세요. 모든 채무를 일찍 상환하면 남은 라운드당 클로버 티켓 4장을 드립니다. 자, 슬롯머신입니다. 매 라운드 몇 바퀴 돌릴지 결정하세요. 매 라운드가 끝날 때 클로버 티켓 한 장도 받습니다. 특정 조건을 만족하면 훨씬 더 많이 받습니다. 클로버 티켓으로 행운의 보석을 구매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생존 가능성 높여줍니다. 요구되는 코인은 ATM기에서 입금할 때마다 상점 물건이 무료로 보충됩니다. 이만하겠습니다. 어쨌거나 다 기억하지 못하실 테니.
Let's go gambling.
Let's go to party. 나 하나도 안 나오는 건 오바 아닌가? 나 죽은 거 같은데? 오오오! 전체 8? 어라? 어라? 나 죽었나? 어? 아니, 네. 아니, 예? 아니, 나 돈이 없어요. 안 돼! 66원. 예요. 돈 다 쓰고!
Let's go gambling.
돌리기! 오! 오! 지렸다! 16원. 아니, 씨발, 예? 운이 진짜 쓰레기인데? 나이스 15원. 와, 운이 그냥 쓰레기야! 아니, 좆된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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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좋았다. 32원 야미. 와, 뭐야, 돈 뭐야? 와, 666! 마이너스 124? 지랄? 하하, 아하하하, 재밌다. 아하, 이빨 돈을 까먹어? 돈을 까먹어? 이씨.
Let's go gambling.
너만 재밌지? 아, 좆됐다, 좆됐다. 아, 좆됐다! 어!
아니, 운이 씨발 존나 좋네. 666이 개잘 뜨려고 하는데? 떼보자 대고 나가야 되는데? 777, 제발. 제발. 아, 12. 아니, 이거 돈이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러면 나 죽는데? 아, 좆됐다. 아, 124원. 마이너스 124원 때문에 졌네. 아씨. 습당습관. 죽었어요. 많이 살았다, 근데. 죽었다. 아, 제발. 아, 나 CCTV 개새끼야. 소변 보기. 아니, 소변을 볼 수가 있어? 처음 알았네. 긴장되면 싸버렸? 와, 운 좋은 거 봐라. 위에 거 누르고. 나이스, 개잘 떴다. 얼마 줄까? 몇 개가 터지는 거야, 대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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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잭팟! 잭팟! 엄청난 잭팟! <laughs> 씨, 몇 개가 뜨는 거야? 와, 화면 뭐야? 오! 오! 429. 와, 개 많이 줬다. 와! 와, 와, 뭐야? 업적 개 많이 달성했어. 오, 이거 좋은데? 재능. 세 번 돌렸는데 2원 받기. 완전 재능. 재능충이었다. 아쉽구려. 아쉽구려. 나이스 잭팟! 엄마. 아, 사슬, 사슬, 슬, 슬, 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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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두 번. 개새끼야.
나이스, 레전드 행운? 아니, 퍽! 아, 저기서 왜 클로버로 변해? 우와, 진짜 개많이 준다, 돈. 돈 개많이 준다. <laughs> 턴이다, 턴. 턴. 200, 240, 240. 와. 한 턴 남았잖아. 돌리면, 마지막은 뭐, 운 좋겠지? 종. 나이스. 777, 나이스. 이거 누르고, 발동! 와, 잭팟? 잭팟? 77, 잭팟 안 떠도 좋다, 이거. 아, 이거 2만원 갖다 뭐 어떡하라고. 대체 100만원 벌어야 돼. 돈을 벌 수가 없어. 벌 수가. 아, 죽었다.